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어서 커널 모드에서 시스템 콜이 어떻게 실행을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요. 먼저 소프트웨어 인터럽트 벡터인 vector swi 레이블은 어떻게 실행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림을 보시면요. 이렇게 검은색으로 표기된, 표시된 부분이 지금 커널 모드에서 시스템 콜의 시작을 어, 실행을 시작하는 부분인데요. user 모드에서 svc 명령어를 실행하게 되면 이렇게 소프트웨어 인터럽트 벡터로 주소로 프로그램 카운터가 branch 되게 되고요. 이어서 vector underbar 에스더블유아이라는 레이블이 실행이 되게 됩니다. vector underbar 에스더블유아이라는 레이블은요, 이제 알세븐 레지스터에 저장된 시스템 콜 번호를 읽어서 시스템 콜 번호에 해당되는 시스템 콜 handler 함수로 분기시켜주는 동작을 수행을 하게 됩니다. 아랫부분 보시면요, 시스템 콜 번호에 해당되는 시스템 콜 handler 함수의 목록인데요. sysopen, syswrite, sysread, sysclone, sysexit 이라는 요 함수가 시스템 콜 handler 함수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svc 명령어를 실행하면 vector underbar 에스더블유아이라는 그 레이블로 branch가 되는 그 동작 원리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내용은요, 저번에 설명드렸던 ARM 버전 칠 아키텍처의 exception vector 테이블의 스펙 문서인데요. svc 명령어를 실행하면 그 가장 먼저 어떤 코드가 실행이 되냐면 exception vector base 주소에서 공엑스 팔 offset을 적용한 주소로 branch가 되게 됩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내용은요, 어, ARM 버전 칠 아키텍처의 exception vector 테이블 스펙인데요. 어, non-secure가 리눅스 커널에 해당하는 이 테이블로 볼 수가 있는데요. 음, 여기 다른 항목은요, 리눅스 커널 말고 어, TrustZone 그 아키텍처에서 적용이 될 수 있는 그런 exception vector 테이블의 항목이에요. 모니터와 secure라는 항목이 있고요. 어, 좀 그 supervisor call과 약간 좀 거리가 있는 내용이지만 모니터에 해당하는 내용은요, 리눅스 커널에서 SMC 콜, Secure Monitor Call을 발생하면 모니터 모드로 바뀌는데 그때 실행이 되는 exception vector 테이블의 내용이고요. secure는 그 secure world, secure 상태에서 처리가 되는 exception vector에 해당하는 내용이고 이 내용은 하이퍼바이저 모드에서 처리가 되는 exception 벡터의 어, 내용입니다.
그냥 간단히 리눅스 커널에서 처리가 되는 exception 벡터는 이 항목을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offset이라는 정보가 있잖아요. 여기 보면 offset이 공엑스 팔이고요. 여기 보시면 supervisor call이 보이죠? 리눅스 커널에서 음 이제 supervisor call exception이 유발되게 되면 이렇게 offset 공엑스 팔 주소에 offset을 적용한 주소로 프로그램 카운터가 branch 되게 되는데요. 리눅스 커널에서는 exception 벡터 base 주소가 에프에프에프에프 공공공공이거든요. 그러면 에프에프에프에프 공공공공 주소에서 공엑스 팔 offset을 적용한 주소가 에프에프에프에프 공공공팔이란 주소로 프로그램 카운터가 branch가 되게 될 것입니다. 자, 이어서 리눅스 커널에서 구현된 exception vector handler 코드를 같이 분석하겠습니다. 설명드렸다시피 user mode에서 svc 명령어를 실행하게 되면 이 주소로 프로그램 카운터가 branch가 되게 되고요. 이 주소에 있는 명령어가 이 명령어예요. 이 명령어는 공엑스 에프에프에프에프 일공공공이란 주소를 프로그램 카운터에 넣는 그런 동작을 실행하는 명령어인데요. 엘디알이라는 명령어가 이, 명, 이 동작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런데 에프에프에프에프 일공공공이란 레이블 그 주소에는 vector swi 레이블 주소가 이 주소에 해당되거든요. 그래서 결국 이 명령어를 실행하게 되면 vector underbar swi라는 레이블의 주소로 분기를 하게 됩니다. 자, 이 주소에 exception 종류별로 exception 벡터 테이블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리눅스 커널에서는 exception 벡터 테이블 base 주소가 이 주소이고 이 주소 기준으로 공엑스 팔 offset 주소를 적용한 주소가 이 주소이잖아요. user mode에서 svc 명령어를 실행하게 되면 supervisor call 유발해서 이 주소로 프로그램 카운터가 branch 되게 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예, 감사합니다.